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이 블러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러코인 어느새 단 이틀 동안 거의 신고가 부근까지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 자체가 막 좋은 편은 아닌데 가장 먼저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대체 블러코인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우리가 이 매수 타점이라든지 앞으로 목표가 이런 것들 좀 상세하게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이 블러코인 상승하게 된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면은요. 일단 최근에 이 400원대 라인을 세 번이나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 블러코인의 좀 중요했던 호재가 이 블러 시즌2 이 airdrop 호재가 최근까지 있었습니다. 20일까지요. 그 이후에 직후 거기까지 빠지다가 이 airdrop 이벤트가 끝나자마자 쏘는 흐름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만큼 약간 급박하게 세력들도 물량을 확실하게 매집을 끝내고 올린 흐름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은 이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 상장 당시에 있었던 고가 라인을 돌파를 했죠. 이미 지난번에 돌파를 하고 나서 이렇게 쌍봉 차트에 의한 조정 파동이 끝나고 나서 재차 굉장히 좀 N자형 파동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 신고가 랠리를 펼칠 수 있는 가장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조금 더 이 블러코인 목표가라든지 그리고 신규 매수 타점 이런 것들 좀 상세하게 잡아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매우 좋은 흐름으로 지금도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640원대 라인까지는 충분히 한번 올라가는 흐름 나올 가능성이 있다 보고 있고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는 우리가 이 업비트 차트뿐만 아니라 이 바이낸스에도 상장되어 있는 이 블러코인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그만큼 이 블러코인이 이 바이낸스에도 같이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차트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 바이낸스의 경우는 참고로 이 지난 4월부터 차트가 만들어져 있죠. 이 업비트의 경우는 지난 7월까지 네, 요 정도 구간이죠. 요렇게 차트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바이낸스 차트를 우리가 확인해 보면은 고점 라인이 딱 어느 정도까지인지 확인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마만큼의 추가적인 상단 구간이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들은 이제 이 가격 라인을 체크하면서 목표가를 살펴보는 게 의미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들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것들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들 참고해 가면서 이제 막 신고가 랠리를 가기 위한 이런 블러코인 앞으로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영상 끝까지 체크해 주시면은 또 확인 가능하니까요. 네, 확인하시고 대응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하는 것을 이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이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이 평단가라든지 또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건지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앞으로 있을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함께 적어드렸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3박자 모두가 적혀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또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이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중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7528-1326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이렇게 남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100만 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다 보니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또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잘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 다 드렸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무료 이벤트 선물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2의 솔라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제2의 솔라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겁니다. 자, 올해 상반기에 이 대박코인이었죠. 이 저점 대비 약 4배, 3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자, 최근 룸 네트워크, 오브스, 메타디움과 같은 매집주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솔라가 어떤 코인인지 잠시 살펴보면은, 자, 이건 솔라코인의 30분봉 차트입니다. 자, 지난 상반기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구간에서 급격한 거래량 상승과 함께 이 급등을 해서 단 이틀 만에 600원까지 거의 62%가 그 이상이 상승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 코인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솔라 62%까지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이 시점까지 바로 48시간 만에 거의 62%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가능했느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이 세력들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였습니다. 자, 현재 이 하반기 시점에도 이와 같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자, 먼저 매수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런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라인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 포인트겠고요. 자, 그리고 목표가를 상당히 크게 좀 넓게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런 주도주 코인들은 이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 종목이기 때문이고요. 자, 적어도 1년 중에 1년 365일 중에 얼마 안 되는 기회들을 잘 살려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네, 이 솔라 여기 보이시면 문자 보이시죠? 자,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솔라와 같은 저점 대비 4배 올라가는 주도주들은 계속해서 틈틈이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 계속해서 이 코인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라든지 혹은 뭐 메타디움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매집주 리스트로 드렸고요. 자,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재료까지 비중을 함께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수익 종목으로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압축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이와 같은 매집주 급등 지점 거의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서 이 타점 하나하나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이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셨고요. 자, 한 분은 이 970만원대 매수를 해가지고 거의 400만원이 넘는 수익을 얻어가셨고요. 또 한 분은 150만원, 매우 소액이죠. 이 소액으로도 거의 100만원 넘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코인 왜 매매하십니까? 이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이 코인 시장의 장점 자체는 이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 소액 매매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이죠. 자, 이런 것들은 주식시장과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특성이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번 하반기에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올해 상반기 그리고 이번 하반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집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제2의 매집주 어떤 코인으로 받을 수 있는지 또 준비해 왔습니다. 이렇게 제2의 솔라 차트 보시면요, 솔라처럼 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미들을 싹 다 털어낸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건데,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에 이러한 타점을 공개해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요. 이 세력들이 눈치채고 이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이 솔라처럼 문자로 매수 타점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7528-1326입니다. 이 연락처로요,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구독자님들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이번 하반기 매집주에 대한 종목 공개와 타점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과 적금 넣어도 이 은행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자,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자, 제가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010-7528-1326입니다. 이 연락처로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올해 하반기 매집 주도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